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신입니다. 자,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매 기표, 매매 지표, 그리고 투자법에 대해서 여러가지 방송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그리고 볼린저밴드 이런 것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오늘은 굉장히 쉬운 기법, 어, 차트를 몰라도 할 수 있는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기본적인 차트만 볼 줄 알면 돼요. 자, 오늘 최근에 이더리움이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빨간색은 양봉, 파란색을 음봉이라고 하고, 요 캔들 모양이 있잖아요. 그럼 요렇게 시-, 모양이 있다면은 여기 밑에가 시가고요, 여기 밑에가 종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꼬리가 달리면은 이게 저가, 이게 고가가 되는 거거든요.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 캔들 모양이랑 캔들을 단순화시켜서 매매하는 하이킨아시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캔들 매매 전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매매 전략의 장점은요, 거래량 같은 거 안 봐도 되고 그냥 캔들만 보고 투자가 가능해요. 기계적으로 매매한다면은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하이킨아시인데요. 자, 업비트 차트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 차트를 누르시면요, 캔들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 다른 거 안 쓰잖아요. 여기서 내 쭉 내리시면은 하이킨아시라는 게 딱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죠. 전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음봉과 양봉이 상징적으로 찍힙니다. 설정 들어가시면은 여기는 건들 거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요걸로 매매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여러분들 저는 일 분봉 추천드립니다. 일 분봉 매매가 가장 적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색깔이 정기적으로 아래 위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바로 요런 거를 통해서 매매를 하는 게 바로 하이킨 매매 투자법이고요. 요거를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일단 좀 확대를 해볼게요. 그림이 작으니까. 자, 요런 모습이 나오게 되죠. 자, 하이킨아시 단타, 일 분봉 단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간단한 게, 자, 빨간색일 때 롱 진입이고요. 그리고 반대봉이 두 번 나오면은 숏 진입입니다. 아니, 일단 매도입니다. 어, 정리해, 정리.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빨간 봉이 두 개 나왔을 때, 두 개 나왔을 때 롱을 진입하는 거고, 반대 색깔 파란색이 두 번 나왔을 때 숏 진입. 이게 기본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하락했어도 여기서 숏, 숏을 들어가, 두 개 나왔을 때 숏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선 연속으로 안 나왔죠. 그러니까 보유하다가 여기서 이제 연속으로 양봉이 두 개 나오면 여기서 숏 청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롱 진입하는 거고, 여기서도 두 번 나왔을 때 롱 청산, 이렇게 매매가 가능한 게 바로 하이킨아시 매매법이고요. 너무 쉽죠? 음, 쉬운데 여러분들 봉 모양을 좀 잘 알아야 돼요. 봉 모양을 잘 알아야 되는 게, 자, 보세요.
요런 경우에는 보세요. 두 번 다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죠. 그 얘기는 상승을 더할 수 있다는 추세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청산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도 숏이 나왔지만 여기서도 보시면은 바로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한 번에 음봉이 섞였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숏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을 수 있는 거죠. 일 분봉으로 여기 얼마나 크게 먹을 수 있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을 수 있었고, 자, 여기서는 한번 본전 컬이 나갈 수 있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 여기까지 먹을 수 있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또 다시 롱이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감안한 건데 여러분들이 엠에이씨디랑 좀 더 결합을 하면은 조금 더 좋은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봉 나왔을 때 롱 진입하되 엠에이씨디가 양봉이었을 때 들어가는 거고요. 엠에이씨디는 안 꺾였어. 근데 얘는 음봉이잖아. 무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가 꺾일 때 여기서 이제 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음봉이 나왔어. 그러면 숏을 준비합니다. 그러면은 엠에이씨디가 음봉이 출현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음봉을 들어가는 거죠. 숏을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양봉 나올 때 여기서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 패턴만 가져가도 굉장히 높은 전략이 나타나는 게 바로 이 하이킨 메시 매매법이고요. 하이킨아시 캔들 매매 같은 경우에는 캔들 모양만 알면 돼요. 복잡한 거 싫다. 어, 그냥 캔들만 보고 하겠다. 가장 쉽고 가장 단순한 매매법이고 엄청나게 확률이 높습니다. 무려 팔십구 퍼센트 가까이 되는 승률을 보여요. 여러분들 대신 기계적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캔들이 모양이 딱 내가 원하는 바-, 모양이 안 나왔어. 그럼 바로 매도해야 되고, 모양이 나왔어? 그럼 바로 매수 잡아야 됩니다. 자, 추세가 보이잖아요. 색깔별로 상승인지 하락인지 명확히 나오잖아요. 보이는 대로만 하면 되는 그런 매매법이에요. 그리고 캔들 모양만 기억하자. 도지. 도지라는 건요, 십자가 모양이 도지예요. 예, 십자가 모양. 위아래로 나오는 약간 뭐랄까 힘의 균형이 애매하게 잡힌 게 도지고요. 꼬리는 이렇게 밑으로 꼬리 달리거나 이게 밑, 밑꼬리라고 하고 이걸 아랫꼬리라고 합니다. 보통 밑꼬리가 달리면요, 음봉이라도 상승 전환하는 거고요. 아랫꼬리가 달리면은 이렇게 하락 전환한다는 추세예요. 꽉 찬 봉은 말 그대로 꽉 찬 봉. 이게 음봉이든 양봉이든 꽉 찬 봉은 이게 만약에 양봉이야. 그러면 올라가려는 힘이 매우 강한 양봉인 거고요. 만약에 음봉이 꽉 찼다 그러면은 내려가려는 힘이 매우 강한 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림 하나 그려볼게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하이킨아시가 올라가고 있어. 꽉 찬 음봉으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런 그림이 나왔어. 예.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도지가 떴어. 어, 도지가 떴어. 그러면은 이제는 하락 준비가, 하락 나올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자, 요렇게 음봉이 가득하게 나오다가 음봉이 이렇게 계속, 잠깐만요. 색깔 좀 바꿔볼게요. 요렇게 음봉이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쭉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어. 그리고 여기서 도지가 떴어. 그러면은 요거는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은 거다. 요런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자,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는 쭉 올라갔다 같이 밀린 걸 얘기합니다. 이런 모양 아시죠? 이거는 하락 날 가능성이 크다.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아랫꼬리, 아랫꼬리, 아랫꼬리는 다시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 그 도지는 이제 위로 올라가던 내려가던 방향이 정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도지가 횡보에서 많이 나오는데 도지가 좀 중요합니다. 꽉 찬 봉은 그 방향으로의 힘이 매우 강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차트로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게 도, 이게 밑꼬리인데 도지죠. 위아래로 다 올라가다가 이렇게 멈췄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상승 추세였잖아. 하락 추세로 변환될 가능성이 꽤 높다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밑꼬리가 계속 달리잖아요. 예, 위에는 막혀있고 위에서 계속 달리잖아요. 이거는 아직까지 상승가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여기서 도지 달리면서 도지 나왔잖아. 하락 추세로 변환되잖아요. 여기서도 도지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변환되고, 자, 밑꼬리 나오면서 상승세 유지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 엠에이씨디랑 결합하면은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하이킨 메시 매매법이고, 요거를 이렇게 트레이딩 뷰로 보게 되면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일 분 봉으로 보면요, 제가 딱 네 포인트 딱 요, 딱 요때부터 요때까지 한번 잡아드릴게요. 보시면은 자, 이때 하이킨아시 음, 양봉이 뜨면서 엠에이씨디 파란불 들어왔죠. 들어갑니다. 여기서 롱 잡고 여기서 이제 엠에이씨디 꺾일 때 여기서 롱 청산, 그리고 여기서 다시 숏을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엠에이씨디 꺾일 때 여기서 숏 청산, 다시 여기서 롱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꺾일 때 여기서 롱 청산, 그리고 여기서 다시 숏 들어가고, 여기서 꺾일 때 여기서 숏 청산, 이런 식으로 반응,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엠에이씨디랑 하이킨아시를 같이 보면은 이렇게 겹치는 구간만 우리가 따라 들어가면 된다는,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볼 때 우리가 백만 원을 투자했을 때 오십 배 기준에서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우리가 얼마를 벌었나 볼게요. 이게 언제부터냐면은 불과 오늘 지금 한 시부터 지금까지 거래한 내역입니다. 자, 오십 배 백만 원 들어갔을 때 수익이 얼마나 나나 보, 보도록 할게요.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때 들어가서 여기서 쇼청산, 자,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죠. 영 점 일오 퍼센트, 여기서 여기까지 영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 여, 여기서 여기서 떴죠. 여기 가서 여기까지 볼 수 있겠네요. 예, 여기까지 볼 수 있겠네요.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숏이 나오죠. 여기서 나오고 이때 엠에이씨디가 안 변했으니까 숏이 유지예요. 여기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뭐 여기서 다시 롱이 나왔죠. 여기서 여기까지 영 점 일사 퍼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영 점 일사 퍼센트. 근데 이게 하이킨아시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굉장히 타이밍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힘들 것 같으면은 차라리 한 이 분, 삼 분 봉을 하면은 좀 더 수익률이 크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만 해도 거래 타점이 많이 나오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 오십 배로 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하나가 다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이거든요. 거기서 수수료 빼면은 보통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매매 횟수가 불과 네 시간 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한 열 번 정도 나오죠. 그러면 육십 퍼센트 나온 거야. 한 시간에 육십 퍼센트 나온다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기계적으로 매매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내가 좀 널널하게 보-, 널널하게 보실 분들은 한 오 분 봉으로만 봐도 좀 더 매매가 쉬워집니다. 대신 매매 타법이, 타점이 많이 안 나오죠. 예를 들어서 하이킨아시가 이때 양봉이 나왔죠. 이때 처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음봉이 나오면서 꺾였죠. 이런 경우에는 수익을 거의 못 보고 본전 정리가 되는 거고, 여기서 다시 매매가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서 꺾일 때 여기서 나올 수 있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거를 한 번 먹을 수 있으면 오십 퍼센트만 들어갔어도 자, 얼마를 먹냐? 삼 퍼센트니까 십오 퍼센트, 스스로 빼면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먹는 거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언제 나오냐? 이때 나오는 거다. 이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하이킨아시는요, 삼 분봉 이하로 추천드려요. 차라리 마-, 매매를 많이 하는 게 낫지, 결코 길게 보면은 오히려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 분봉, 이 분봉 요 정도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하이킨아시는 엠에이씨디랑 결합하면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굉장히 쉽죠? 결국은 요 모양대로 들어가되 엠에이씨디랑 겹치는 부분을 통해서 매매를 한다면은 굉장히 큰 매매 실적을 올릴 수 있다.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적의 지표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지표고요. 구십구 퍼센트 무적 단타입니다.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백 번 거래하면 한 번 빼고 다 수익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가 있는 거고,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지표고, 한 열두 개에서 열세 개의 지표를 결합해서 만든, 모든 신호가 일치할 때만 신호가 나오게 만든 그런 지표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저점과 가장 고점을 알려주는 지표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 똑같이 하이킨아시랑 비교했을 때 이게 퍼포먼스가 한 열 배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십 배 기준으로 했을 때 이때 롱 잡고 이때 숏 잡고 바로 리버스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일 점 일 퍼센트 먹고, 여기서 다시 일 퍼센트 먹고, 여기서 다시 영 점 오 퍼센트 먹고, 여기서 다시 영 점 오 퍼센트 먹습니다. 여러분들 오십 배 들어갔을 때 이게 수익이 얼마냐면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예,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여기서 다시 십오 퍼센트. 아, 얼마입니까? 백육십 퍼센트 먹었습니다. 자, 어제 아홉 시부터 지금까지 백육십 퍼센트를 먹은 거래예요. 그냥 백만 원으로 하루 만에 이백육십만 원 만든 겁니다. 이 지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만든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이 스크립트를 여러분한테 드리면은 여러분은 이 스크립트 받아서 여러분 차트에 넣으시면은 이 무적의 지표가 여러분들 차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트레이딩 뷰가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차트 받고 한번 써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보면은 여기에 코인단타 구십구 퍼센트 승률 이 지표 하나로 종결합니다. 이게 나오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자, 요 그림이 나오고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어, 무적지표 무료로 받기 신청 누르신 다음에 어, 쓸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얘기해 주세요. 어, 트뷰가 뭔지 모른다. 어, 트뷰가 있어도 저 차트를 어떻게 넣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써주시고, 여러분들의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뭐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번호 넣으시면은, 그리고 제출하시면은 제가 요 지표 드리면서 지표 넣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세상에 이미 나와 있는 지표는요 다 어느 정도 파악이 됐기 때문에 백 퍼센트 승률이 안 나옵니다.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만든 지표고 모든 whipsaw나 이런 페이크 구간을 다 피해갈 수 있게 만든 거기 때문에 정말 높은 승률 자랑하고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트레이딩 어렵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드리는 거고 시한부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지표를 쓸 때는요 오십 배 이상 비트코인으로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드시 좀 선물 거래 잘 하시는 분들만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저는 차트 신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